오늘 비가 온다고 했어요?
온다고 했어, 오늘.
어, 야. 밤에도 그냥 비가 엄청 올 때 걸었는데, 여기 한순간에 다 잠기더라고요, 물이. 야. 아, 이렇게 안, 예. 아주 물이 잘 빠져나가고. 으. 어, 장상달 선생님 괜찮네. 안, 안 보이죠? 괜찮죠? 안 보인다고. 계세요? 아, 나가셨구나. 예. 아, 한 시간, 어, 많이 하셨네?
한 시간 됐어. 아, 여섯 시, 여섯 시에 여기 왔거든.
어, 어, 아, 일찍 오셨구나. 먼저 들어가세요. 예.
오늘 금요일이라.
어, 그렇지. 또 예배, 예배, 가족 예배 금요일 하니까.
금요일 날 예배 드리니까.
금요 예배는 몇 시에, 몇 시에 계시네. 어? 저기 계셔. 아이고, 수고했습니다. 거의 한 시간 하셨다며. 한 시간 하셨다며. 예, 어떻게 기분이 어때요? 예? 상쾌, 예. 아니, 아니, 난 더 해야지. 아이고, 대단하시네. 한 시간 넘게 하신 것 같은데? 많이 하셨죠? 아, 한 시간 정도 됐대. 한 시간 했습니다. 많이 하셨습니다. 예, 아, 벌써 한 시간 넘었네. 아. 일단 저 이용로 장로님 만나면 안부 좀 전해드릴게요. 이따 좀 만나면. 예, 전해드리겠습니다. 아, 비가 너무 많이 오다 보니까, 예, 꽃들도, 어, 이렇게 좀, 어, 더 사는 게 아니라 많이 죽었습니다. 적절한 비가 중요한 것 같습니다. 아, 꽃대들이 다 쓰러졌는데, 아, 모든 꽃대들을 다시 일으켜 세웠습니다. 예, 오늘 또 풀을 뽑으려고 했더니 비가 와서 오늘은 못 올 것 같습니다. 수수부꾸미들이 땅속에는 엄청나게 빠르게 들어갑니다. 근데 지금 한 마리가 나와갖고 다 숨어있던 놈들이 어디, 쉬리는 다 이제 죽고 조그만 여기 새끼 한 마리만 살았습니다. 쉬리도 애벌레를 잡아먹고 산다고 합니다.
어, 아, 여기 수수부꾸미 한 마리가 이렇게 지금 아래 나왔습니다. 네, 나와서 지금 열심히 어, 지금 구더기들을 잡아먹고 있습니다. 아, 아주 신났습니다. 고기가. 음, 지금 에, 우리 애벌레 새끼들을 열심히 지금 잡아먹고 있습니다. 치유의 꽃길 옆에 있는 어, 찰리가 있는 힐링하우스의 쉬리 물고기 수족관입니다. 에, 물고기 다양히 죽은 것들이 없이 에, 다 모두 잘 있습니다. 무사히. 수 미꾸라지라고 하더라고요. 어, 그 다음에 다슬기들도 있고, 어, 수동계곡에서 주운 나무에를 갖다 이렇게 디스플레이를 했습니다. 많은 다슬기들이 이렇게 많습니다. 그 돌 밑에는 이 물고기들이 다 숨어 있습니다. 아, 밑에 이렇게 물고기들이 이렇게 숨어 있고, 어, 쉬리 물고기가 저 한 마리 있고 한 마리 두 마리 없어지는 것이 분명히 식인 물고기가 아마 쉬를 한 마리 두 마리 잡아먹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전에는 메기가 이렇게 잡아먹은 것 같은데 지금은 아, 어떤 게 잡아먹는지, 이, 이 미꾸라지가 잡아먹는지를 잘 모르겠습니다. 이 아래에 지금 미꾸라지, 수수부꾸미 미꾸라지 비슷한 것이 숨어 있습니다. 에, 모든 식물들도 다 이상 없이 예, 잘 있고, 선풍기는 계속 틀어놓고 왔습니다. 어, 예, 우리 힐링하우스 길본식 대표님이 규주토 공사를 해준 바로 이곳이 예, 이곳입니다. 천사 지구마을 가꾸기 우리 나눔학교 예, 퍼플 칼라의 단체복과 예, 이곳은 지구 우리 고유번호증이 천사 지구마을 나눔학교라는 고유번호증이 있고, 어, 저거 저 사진은 예, 김영철의 동네 한바퀴 때 촬영했던 사진입니다. 예, 그리고 이쪽에는 어, 화장실이 있고, 여기는 커피 잔을 디스플레이 해놨습니다. 예, 찰리 씨를 이렇게 또 어, 디스플레이를 해놨습니다. 이상은 어, 에코 힐링 하우스에서